이건 패륜입니다, 장관. 고인에 대한 언급을 한 정치인이 전에 인간이 돼야 돼요. 직접 쓰신 거 맞죠? 지금도 기획분신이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그렇게 아니 그러기를 바라시는 겁니까? 고인에 대한 죽음에 대한 평가는 아니고요. 그 현장에 있었던 그 부위원장, 건설들부위원장이 일분 가까이 수수방관한 그 행위에 대해서 의문이 드는 것을. 제 나름대로는 짚고 가야 되겠다라고 해서 표현한 것이지 고인에 대한 죽음의 평가는 전혀 없습니다. 어, 어디 어떤 문서는 그런 없이고있습니 강릉 경찰서의 증언이고 현장에 있던 YTN 기자도 분신방 허위임을 증언했어요. 그 한번 찬찬히 보십시오. 저는 그게, 저 고인의 위에, 죽음이 아니라 부위원장의 수수방관한 석연치 않은 행동. 유족들이 와 있습니다. 말씀 좀 지금도 역시 석연찮은 마음은 변하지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도 기억이 안 납니까? 부위원장님, 지금도 기억이 안 나십니까? 주무장관으로서 건폭머리에 희생된 고인 앞에 고, 고개를 숙여 애도해 도시던 애도 차인데 사자 명예훼손을 하면서 고인을 두번 죽였어요. 사자에 대한 명예훼손이 이건 패륜입니다, 장관. 고인에 대한 언급을 한게 정치 아닙니다. 정치인전에 이 인간이 돼야 돼요. 옆에 있던 부위원장의 수수방관을 지적한 겁니다. 죽음마저 정치 선동으로 이용하는 그런 시대는 어, 끝내야 합니다. 억지로 초점을 엉뚱하게 몰아가십니까? 들어가세요. 네.